아직까지는 근력 회복력이나 이런 게 좋기 때문에 그 쉬는 기간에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또 다시 근력 운동을 하면서 그게 유지되기도 하지만 요즘에는 이제 그렇게 하지는 않죠.
음.
예, 그러니까 아플 때는 무조건 쉬어야 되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운동은 안 아플 때 하는 거고 그 범위 내에서 안 아픈 범위 내에서 해야지 근력 운동도 할 수 있고 더 효율적으로 우리 근을 더 키울 수 있고 이제 그러는 거죠.
어떤 부위든 어떤 관절이 됐든.
아유, 그 뭐 다 마찬가지예요. 통증이 있는 거는 그 통증부터 가라앉히는 치료를 먼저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지금 통증이 아까 피님 충격파도 하셨지만 그 통증이 많이 가라앉고 지금 약간 뭐 뻐근한 느낌, 그 다음에 소리 나는 거, 뭐 그런 거 정도 있을 때 어, 충격파를 해갖고 계속 효과가 있으면 충격파를 계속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충격파 하고 나서 또 다시 비슷해졌다. 어, 그 상태는 굳이 이제 충격파를 더 계속할 게 아니라 운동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갖고서는 그걸 갖다 이제 근력을 강화해줘서 이제 그걸 이제 그렇게 정리하는 게 좋죠.
그럼 저는 이제 통증이 있을 때 뭐 스테로이드제나 아니면 근육이완제, 소염제, 진통소염제 이런 거 복용할 필요도 없나요?
지금 그렇게 심하게 아프시지 않으니까. 예, 제가 예전에는 그때 막 아프실 때 제가 약 처방하고 했잖아요.
아,
근데 지금은 뭐 그렇게 아프신 정도는 아니고 어느 정도 이제 그 궤도에 오르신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그냥 집에서 운동하시고.
음. 그러니까 무리가 돼서 어깨가 진짜 뻐근하고 아프다 이럴 때는 스트레칭을 해야 될까 아니면 근력 운동을 해야 될까 아니면 아무것도 안 하고.
그 기준이 뭐냐면
예.
아, 스트레칭을 했는데 아, 시원해, 이거 해도 되는 거예요.
예.
스트레칭, 근력 운동 다 해도 되는 거예요.
예, 예, 예. 예.
근데 했는데 이렇게 올렸더니 아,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.
아.
예. 그러니까 약간 스트레칭을 했는데 어, 아, 좀 몸이 뻐근한데 어, 스트레칭 했더니 어우, 아, 좀 시원하다 이런 느낌이 있을 때는 그냥 하셔도 되는 거예요. 스트레칭 하셔도 되고 자가 운동 하셔도 되고 그런 건데 이제 어깨가 아파갖고 이제 어깨를 드는데 아, 소리가 날 정도로 된다.
음.
그러면 그 범위 내에서 운동을 하시면 안 되는 거죠.
아. 그러면 저는 지금
네,
스트레칭하고 등척성 뭐 아니면 중량 무게 있는 거 이렇게 단계가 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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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 어느 정도 단계의 운동이 저한테 적합한 상태인가요?
지금 안 아프시면은 뭐 중량 있는 것까지 다 하셔도 상관없어요. 안 아프시면.
아, 예.
지금 그러니까 우리 피디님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지금 이렇게 궤도에 오르신 상태이기 때문에 예, 굳이 그걸 갖다가 뭐 낮은 단계에서부터 하실 필요 없고 지금도 뭐 아침 저녁으로 계속 스트레칭 잘 하고 계시잖아요.
예.
예, 그거 유지하시면 되죠.
예, 예. 아, 예.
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. 예.
아, 하루에 짧게 하더라도 꾸준히 거르지 않고.
꾸준히 해야죠. 꾸준히. 짧게, 짧게 여러 번 하시면 더 낫죠. 예.
아,
시간 날 때마다 해주시는 거고, 그게 약간 루틴처럼 하루에 꼭 해야 될 거, 하루에 꼭 해야 될 거, 이렇게 해갖고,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유산소 운동 이십, 삼십 분, 스트레칭, 근력 운동까지 세트로, 예, 같이 쭉 해주시면 이제 훨씬 낫죠.
음. 예. 음. 근데 보통 유,
그리고 스트레칭이랑 근력 운동이 안 될 때 하여튼 유산소 운동은 쭉 깔아줘야 되는 거예요.
아, 기본으로.
예, 유산소 운동이 가장 기본으로 쭉 깔아주고,
보통 근데 사십 분씩 확보 시간 못할 경우가 많잖아요. 유산소 운동 사십 분 이상 하는 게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.
네. 아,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기본적으로 해주셔야지 좀 효과가 나타나요. 예.
그러니까 유산소 운동하고 난 다음에 몸이 데워진 상태에서 스트레칭 하니까 훨씬 더 부드러워지더라고요.
아, 그럼요. 예, 그건 기본이죠. 웜업, 워밍업. 우리 운동선수들 그 운동 전에 하는 거 있잖아요.
예.
예, 그런 것처럼 그런 게 중요해요.
아, 부상 방지를 위해서도.
아, 그럼요. 그 스포츠 재활에서 보면 워밍업을 하고 나면 스포츠 손상, 운동했을 때 손상이 반 이상 줄어든다고 나와요. 그, 그래서 이제 운동선수들이 본 게임 뛰기 전에 나와서 운동장에서 막 뛰고 하잖아요. 예, 그게 되게 중요하죠. 예.
알겠습니다.